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오늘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전에 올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좋은 음식에 대한 영상에 우리 무려 댓글이 백삼십육 개, 그런 만큼 굉장한 관심들이 많고 어려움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질병을 앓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어, 네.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나눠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주변에 갑상선 문제가 있어가지고 다 떼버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갑상선을 몸의 엔진에 비유해서 설명하니까 아주 중요한 기관인가 봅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셨네요.
네. 이 갑상선이라는 게 각각의 세포가 에너지를 잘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계속 자극을 해주는 호르몬입니다. 갑상선 검사를 이제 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 수치가 올랐다 내렸다 이게 기준이 되는 것이 티에스에이치, 그러니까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음.
그건 이제 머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머리에서 갑상선을 자극하는 거예요.
네네.
자극을 하면 갑상선에서 티포가 많이 나오고요, 티쓰리가 조금 나와요. 티포가 티쓰리로 바뀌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도록 쓰여지는 거거든요. 대개 간에서 많이 바뀝니다.
음.
근육에서도 조금 바뀌고 말초 조직에서 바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티포, 티쓰리 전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게 잘 안 되면 전환 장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전환 장애가 생기면 티쓰리가 너무 작으니까 그게 이제 다 소모가 되고 나면 에너지를 못 만들어내서 전환 장애는 에너지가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갑상선 수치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는 기타 다른 문제들을 찾아봐야 된다.
네.
그럼 간에서 잘 안 바뀌는 이유가 뭔가? 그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근육에서 잘 바뀌지 않는 문제는 근육이 너무 말라서 그렇습니다.
네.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전환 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간은 장 문제고요. 그 다음에 근육은 척추 문제니까 사실 우리가 장과 척추의 건강 상태를 확인을 해봐야 이 갑상선 약을 먹고 잘 견딜 수 있는지 아니면 약 처방을 다시 바꿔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이 없다 그러면 우리 몸은 그냥 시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기관은 맞죠. 그 다음 질문을 한번 볼까요?
네. 십자화과 채소, 콩류를 너무 많이 먹는 기준이라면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건가요?
이게 십자가 채소, 콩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갑상선 기능을 좀 떨어뜨릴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다 이런 거거든요.
네. 네, 네.
사실 여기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먼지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죠.
그러면 먼지가 있으면 숨을 쉬지 말아야 됩니까?
그렇죠. 네.
먼지가
아, 먼지가 있어. 그래도 숨을 쉬어야죠.
그렇죠. 먼지가 있어도 숨을 쉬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런 것처럼 그런 조그마한 성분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게 십자화과나 뭐 콩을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먹어야지 영향을 받을까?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연구되어 있는 결과는 없습니다. 차라리 좀 더 신경을 쓰실 거는 채소류를 먹고 혹시라도 내 건강을 해칠까 이렇게 걱정을 하실 문제가 아니고 그 외 다른 음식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네.
매번 강조드리는 거지만 설탕, 밀가루, 과일, 음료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우리 음식을 고를 때 음식 항원 검사에서 맞지 않은 음식만 피하면 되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렉틴이 장누수를 만드는 원인이다. 밀가루에 들어있던 글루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특정한 요소들이 이제 내 몸에 영향을 주기보다는요, 점막이 얇아졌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글루텐. 네. 네. 네.
그러면 내가 음식 항원 검사를 해서 양성이 나왔다, 그런 분들은 첫 번째는 내 장 점막이 얇아졌구나, 그래서 면역 작용이 너무 과하게 일어나고 있네, 이걸 제일 첫 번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점막이 얇아지는 원인을 찾아봐야지 되겠죠.
네.
나쁜 균이 많을 때 점막이 얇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먹지 말아야 될 음식들이 소화가 잘 안 되면서 음식 쓰레기가 생기고 썩으면서 점막이 얇아지게 돼요.
네.
세 번째는 중금속 같은 것들이 문제를 일으키는데, 이 전체적인 주변 환경뿐만 아니라 내 몸의 탈수 정도가 또 점막을 얇게 만듭니다.
네.
왜냐 그러면 점막의 구십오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점막이 얇아진 데는 물이 지대하게 공헌을 한다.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자율신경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 자율신경까지 완벽하게 딱 이루어진다 그러면 사실 렉틴 뭐 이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네.
네, 그다음에 글루텐 이런 건 뭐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음식 항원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다 하더라도 장 점막이 두꺼워진다 그러면 그런 음식들을 다 다시 드실 수가 있고 드셔도 별로 영향을 받지 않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오 년째 이제 신지로이드라는 호르몬제를 먹고 계신데, 먹고 있는데도 왜 이렇게 우울하고 피로하고 변비에 붓기, 이게 바로 다 갑상선 저하증의 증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굉장히 이제 힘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갑상선 저하다 이러니까 갑상선 저하에만 계속 매달리시는데, 갑상선 저하가 생기는 기타 등등 다른 여러 가지 원인들도 같이 찾아봐야 됩니다.
네. 네.
갑상선 저하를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은요, 밤에 잠 안 자는 거예요.
아.
수면과 굉장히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호르몬의 영향, 그 다음에 탈수 정도, 또 다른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지, 내 몸에 만성염증이 너무 많은지, 이런 모든 전반적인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점검을 해보셔야 신지로이드를 먹고 이렇게 피곤, 우울, 변비 같은 갑상선 기능 저하를 극복해낼 수 있다, 이런 거죠.
네네. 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드릴 것 같아요. 자, 실제로 우리가 호르몬이라는 거 검사는 혈액을 채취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혈관이 좁아져 가지고 그 세포까지 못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혈액순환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요인은 뭐가 없을까 보셔야 되는데, 누누이 말씀했듯이 혈액순환은 내가 지휘하는 게 아닙니다. 자율신경이 지휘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 자율신경이 목과 등에서 나오기 때문에 목과 등이 불안정해지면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고, 그 항진이 되면서 혈관은 수축하게 돼가지고 이런 저기 밑에 있는 세포들까지 뿌려주기가 힘든 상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약도 적절히 먹고 혈액검사를 통해서 갑상선 호르몬도 적당히 있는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증상들을 그대로 겪고 계신다면 혈액순환, 혈액순환을 지휘하는 자율신경, 자율신경 기능에 직접적인 연관을 미치는 목 등, 일자목과 거북목, 새우 등을 꼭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 갑상선 기능 저하에 관련된 이런 세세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듣고 주변에도 알리고 싶지 않나요? 꼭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메시지를 통해서 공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